음, 오늘 두 번째로 자연산 산고사리 아, 꺾어서 가마솥에 삶아 가지고 아, 이렇게 널어놨습니다. 어, 이 녀석들은 지금 해발 육백, 육백 고지, 육백 고지까지 올라가서 아, 꺾은 자연산 산두루입니다. 아주 막 톡톡하니 좋습니다. 음, 어제 처음으로, 처음으로 여기 한 해발 오백 고지 정도 되는 데서 고사리를 처음으로 어, 꺾어서 어, 말렸고, 오늘 두 번째로, 두 번째로 저 위에 육백 고지에 아직까지 고사리가 안 피었을 것으로 그리 생각을 하고 한번 순찰 겸 올라갔는데, 아, 고사리가 이렇게 아주 두툼하니, 아주 두툼합니다. 새끼 손가락 정도, 아주 굵은 자연산 산에서 자생하는 음, 고사리 오늘 두 번째로 수확을 해서 음, 가마솥에 삶아서 이렇게 널어놨습니다. 요새는 뭐 햇빛이 좋고 어, 날씨가 따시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, 아주 햇빛이 좋을 때는 하루 정도만 말려도 어, 됩니다. 이렇게 오늘 어, 금바실 해발 육백 미터에서 채취한 자연산 산고사리 두 번째로 수확을 해서 가마솥에 삶아서 야, 이렇게 널어놨습니다. 아주 오늘 고사리 이거는 아주 좋습니다.